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의 말씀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사십오 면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앞뒤좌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삽시다. 네. 어제 권사님 한 분 따님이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어느 시간이 흘러서 아기를 갖게 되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가 뱃속에 있어도 그 부모의 삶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준비하기 때문이죠. 뱃속에 아기가 있으면 아직 뭐 법적으로는 주민등록상에 올라가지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를 위해서 건강검진을 합니다. 몇 개월이 지나면 얼굴을 볼 수 있지만 병원에서 가끔 이런 얘기를 하죠. 아기 얼굴 보고 싶으시죠? 그러면서 컴퓨터로 합성한 얼굴의 모습도 보여줍니다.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도 궁금해서 아기의 건강 또 얼굴 여러 가지를 확인하죠. 제가 첫째 아기가 선교지에 있을 때 아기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병원을 가보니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초음파로 찍고 꼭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그쪽은 이제 스페인어를 썼는데요. 아기 그 조그만 손가락을 보면서 하나 둘씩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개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확인해 줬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단지 그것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집도 변화를 주지요. 태어날 아기가 있으면 집에 입을 옷, 가지손수건, 이불들을 미리 준비합니다. 방도 아이와 함께 지낼 방을 아주 이쁘게 꾸밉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한동안 장난감을 손에 못 쥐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뭘 그렇게 급한지 장난감도 다 갖다 놓습니다. 또 바뀌는 것은 먹을거리도 바뀌죠. 보통 여성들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데 아무리 매운 음식을 좋아할지라도 아이가 태어날 즈음 되면 매운 음식을 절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기가 태어나면 엄마들은 수유 때문에, 모유 수유 때문에 매운 음식을 못 먹게 되죠. 아기가 태어나면 진짜 부모의 모습이 바뀝니다. 아기 중심으로 바뀌죠. 엄마와 아기는 아기 앞에서 재롱을 떨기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아기들이 재롱 떤다고 하는데요. 사실 자세히 보면은 아기 한번 웃기려고 막 장난도 치고 막 재롱을 떱니다. 그러면 아이가 한번 빵긋 웃어주면 역시 하고 <laughs> 기뻐하죠. 아, 그러다가 수개월 지나서 야, 엄마 해봐라, 엄마 해봐라, 엄마 해봐라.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엄마라고 하면 사방에 전화를 하죠. 그리고 우리 아기가 드디어 엄마라고 했다. 그럼 보통 일반적으로 반응들이 그렇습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그때 엄마라고 못한다. 아빠들도 그 얘기 한번 듣고 싶어서 아빠 해봐, 아빠 해봐, 아빠 해봐. 할머니, 할아버지도 할머니 해봐, 할아버지 해봐 하는데 아이들이 그 단어를 사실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갖고 아기를 위해서 변화를 주는 이유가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유는 아기를 사랑하고 그 아기가 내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뱃속에 있어서 또 아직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만 그 아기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또 아기가 태어날 것을 예비합니다. 아기가 갓 태어난 아기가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더라도 끊임없이 엄마와 아빠들은 아기에게 이야기를 하고 소통을 하려고 하죠. 그 모습을 보면서 어렴풋이 하나님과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첫째 날, 둘째 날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말씀하시고 앞에 모든 것을 예비하신 것들을 다스리라 그리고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지만 사람과는 전혀 다른 분이시지만 사람과 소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셨습니다. 아담을 이 땅에 보내시고 아담과 대화하셨고 때론 단절이 됐을 때 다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끊임없이 사람들과 소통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바로 말씀으로 소통을 하셨죠. 오늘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에 대하여 그 소통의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소통 방법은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 빛이 생겼습니다. 그 말씀에는 힘이 있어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말씀하면 말씀이 실체가 되는 놀라운 일이었죠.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된다. 믿음으로 보면 그것이 믿음이 된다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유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말씀을 하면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그런 창조였습니다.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 마치 부모가 아기 태어날 것을 준비하는 것처럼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갖춘 다음에 사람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모든 것을 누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사탄의 유혹과 욕망을 통해 아담을 흔들기 시작했죠. 마음을, 마음을 흔든 결과 아담은 선과 악을 구별하는 열매를 먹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부끄럽고 무서워서 숨게 되죠. 세상을 만드셨던 하나님, 말씀으로 늘 아담과 소통했던 하나님은 아담을 그날 찾으셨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보이지 않는데 아담아 어디 있느냐라고 말을 건넸죠. 이미 죄로 오염되었던 아담은 그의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친 반응을 보냈죠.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존재였는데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단절이 되었습니다. 즉 관계가 끊어져 버렸죠. 그래서 소통하는 법을 잃어버렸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우리와 늘 말씀을 거시며 소통하시던 분입니다. 사람이 그 소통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두 가지로 보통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독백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아마 독백이라는 것을 해보셨을 텐데요. 아무도 없어도 누군가 듣지 않아도 혼자 중얼거리면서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보고 어떤 기독교 작가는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던 흔적이 남아있다. 또 다른 흔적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믿던 믿지 않던 간에 어떤 위기 순간이 오면 우리들은 어떤 절대자를 찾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떤 절대자를 찾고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던 습관이 고스란히 우리 몸에 남아있기 때문이죠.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완전히 단절되었을 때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시기 시작하셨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 야곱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소통을 하셨죠. 모세를 부르셨을 때도 끊임없이 말씀으로 소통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특별한 몇 명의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나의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분인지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계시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계시를 알려주고 다 열어놓으셨지만 그것을 깨닫는 순간 그 비밀을 알 수 있고, 아무리 보아도 깨닫지 못하면 알지 못하는 것, 열어놓아, 열어놓은 비밀, 그걸 보고 계시라고 하죠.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또 성경의 속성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러브레터입니다. 야, 이렇게 살면 좋겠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이런 존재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자신을 다 들여보내주는, 드러내보여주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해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기도 하며 또 계시를 어렴풋하게 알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 성경의 이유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고자 함입니다. 오늘 말씀 바울이 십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려 하느니라. 아멘. 예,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 구원을 얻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성경의 지식이 많으면 그러면 구원에 얻는 지혜를 얻을까요? 성경의 지식을 많이 쌓고 많이 읽으면 그러면 되는 것인가? 아니요. 그 조건 하나 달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신다라고 했죠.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니고 또 성경을 조금 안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깨달을 때 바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렇다고 성경을 몰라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아는 만큼 그 지혜를 깨닫는 순간 성경의 풍성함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의 지식이 대단히 많았지만 구원에 대해서 전혀 거부했던 한 분이 있는데요. 어, 그분은 지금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지금 암투병하고 있는 이어령 교수였습니다. 어, 그가 젊을 때는 자신은 실존주의자고 무신론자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던 분입니다. 젊은 시절 함석헌 선생과 반기독교 논쟁을 벌인 일이 있습니다. 그날 그는 탁월한 성경의 지식과 성경의 인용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그만큼 성경을 많이 읽었고 또 성경의 지식이 많았음을 반증해주는 모습이었죠. 그의 눈에는 기독교는 몰락하고 있는 서구 문명과 함께 퇴조하고 있는 문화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기독교의 낡은 정신은 이 시대의 문제를 구원하거나 치유할 수 없다라고 진단을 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인용한 일이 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라라고 하셨던 그 이유는 현실로부터 해방이라고 해석하며 종교는 이 땅의 지상적인 것이 아니라 내세적인 것만 추구하는 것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했죠. 그렇게 한참을 살아오던 그분께서 어느 날 딸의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과 딸이 끊임없이 권면했던, 그리고 수없이 읽었던 성경의 지식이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많은 지식이 있었지만 구원에 이르는 지식에 대해서는 거부했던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세례를 받고 그가 어느 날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오랫동안 성경을 읽었기에 그것이 다 무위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성경의 지식이 어느 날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오랫동안 쌓았던 그 지성과 영성을 함께 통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한 십여 년쯤 어느 날부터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지성과 여성, 영성의 만남이라는 대담을 오랫동안 하면서 그 대담들이 유튜브에 올려놓았죠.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기독교의 문화와 대화를 한층 성숙, 성숙시켰다라고 평가받을 만큼 아주 깊은 영성과 지성을 이야기한 일이 있습니다. 성경에 지식이 많다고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을 때 구원에 이르는 지식으로, 지혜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이어령 교수님이 딸과 전화통화를 하던 어느 날 예수를 믿겠다고 다짐한 뒤에 지은 시를 모아서 후에 출간한, 출판한 일이 있습니다. 그 시 중에 어느 무신론자의 기도라는 시가 타이틀로 나옵니다. 그가 이런 시를 썼습니다. 당신을 부르기 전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을 부르기 전에는 아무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닙니다. 어렴풋이 보이고 멀리에서 들려옵니다. 어둠의 벼랑 앞에서 내 당신을 부르면 기척도 없이 다가서시며 내가 거기 있었느냐? 내가 그동안 거기 있었느냐고 물으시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달빛처럼 내민 당신의 손은 왜 그렇게도 야위셨습니까? 못자국의 아픔이 아직도 남으셨나이까? 도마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나도 그 상처를 조금 만져볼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혹시 내 눈물방울이 그 위에 떨어질지라도 용서하소서. 아무 말씀도 하지 마옵소서. 여태까지 무엇을 하다 너 혼자 거기에 있느냐고 더는 걱정하지 마옵소서. 그냥 당신의 야윈 손을 잡고 내 몇 방울의 차가운 눈물을 뿌리게 하소서. 많은 성경을 읽고 오랫동안 성경을 읽고 무신론자로 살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썼던 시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생겼고 그 성경의 지식과 영성이 결합된 삶을 지금 살고 있죠. 지금도 암투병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암은 내가 거절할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성경에 대하여 그냥 구원에 이르는 지혜만 알면 될까요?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성경의 지식을 많이 쌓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에 대하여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말씀의 깊이 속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됩니다. 물론 구원에 이르는 지혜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만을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어령 교수가 처음에 오해했던 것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며 성경에서 그것을 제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해를 했죠. 사도 바울도 이것에 대해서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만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성경이 그럼 우리에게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말하고 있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두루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성경은 전부가 하나님의 계시로 이루어진 책으로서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고 허물을 고쳐주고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시키는데 유익한 책입니다. 이 책으로 하나님의 일꾼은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자격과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즉 이 말씀의 진리를 붙잡으면 삶의 기준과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게 돼 있죠. 그것에 따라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이쯤 되면 좀 진부한 이야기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역시 도덕적인 책이야. 맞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니 마치 도덕책인 것처럼 들려집니다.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쓴 것은 당시 목회 초년병이었던 디모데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 것인가 그것을 설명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된다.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앞에 어떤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까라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대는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뽐내며 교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감사할 줄 모르며 불경스러우며 무정하며 원한을 풀지 아니하며 비방하며 절제가 없으며 난폭하며 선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무모하며 자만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나 경건함의 능력은 부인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을 멀리하십시오. 그들 가운데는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여자들은 여러 가지 정욕에 이끌려 죄에 짓눌려 있고 늘 배우기는 하지만 진리를 깨닫는 데에는 전혀 이를 수 없습니다. 이 앞에 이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하면서 성경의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과연 이 사람들을 누구라 지칭하는 것이었을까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이분법이 너무 강해서 교인들은 이건 다 잘 지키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허랑방탕하게 산다라고 이해를 하지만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한 이 사람들이라고 하는 불리던 사람들은 교인들을 사실 이야기하는 겁니다. 디모데가 여러 곳에서 목회를 하면서 당신이 만날 사람들의 모습 속에 이러한 모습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에 여러, 당신은 굳건하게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것들은 율법을 어기는 것, 즉 법을 어기는 범죄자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윤리적인 문제까지 다 포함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윤리적으로 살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문제가 교회 안에서도 나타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그러면 당신의 기준을 이야기하지 말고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이야기하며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경험해 봤습니다. 원래 유대인으로 시작해서 이방인들을 상대하고 이방인들의 모습 속에 예수를 믿도록 열심히 전도하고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는데 어느 순간에 과거로 돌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힘들어서 포기했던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을 다 보고 나서 당신의 기준으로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으로 다시 돌아가라 라고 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통하고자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도록 이 말씀을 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죠. 처음에는 이뻐하고 대화하시고 했지만 사람이 끊임없이 거절하고 죄가 들어오고 단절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통을 하시기 위해서 아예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기록된 말씀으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멀어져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보내셨습니다. 말씀 자체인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동, 공생애를 삼 년 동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저버렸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늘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이라는 것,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배움과 가르침을 통해서 세우는 교훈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질서를 위한 교훈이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질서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사람의 생각, 우리의 전통이 아니라 바로 말씀의 교훈에 따라서 질서가 세워져야 하며 가정에서도 말씀을 통해서 교훈으로 질서가 세워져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말씀으로 책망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정죄하고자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잘못된 것들, 앞에서 지적했던 수많은 이야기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뽐내며 교만하며 비방하고 절제가 없고 난폭하고 선을 좋아하지 않으며 배신하고 무모하고 수많은 이야기들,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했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기준으로 책망을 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설교에서는 사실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복과 은혜에 대해서는 참 많이 이야기하는데 죄에 대해서는 많이 사라졌죠. 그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 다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다 보니 죄에 대한 이야기가 점점 사라졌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묵상한다는 것, 이 성경을 우리가 읽는다는 것은요, 때로는 아픔이 있고 찔림이 있고 이 말씀이 쓴 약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가 그것을 책망으로 받아들이고, 아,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돌이키기 위함, 그것이 바로 교훈과 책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찍어서 이야기하실 때가 있습니다. 정죄함이 아니라 돌이키기를 원하는 것이죠. 또한 바르게 함도 있다고 했습니다. 허물에 대해서 이것을 벗겨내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말씀의 훈련을 통해서 변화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구원에 이르는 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다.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을 비춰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간혹 삶의 여정 속에 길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이 말씀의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구월 이십일부터 우리 말씀 사경회가 시작이 됩니다. 이 기간만큼은 정말 함께 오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책망이 무엇인지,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무엇인지 한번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이제 다음 주부터 성경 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함께 참여하셔서 우리가 말씀으로부터 너무 멀어져 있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삶의 우선순위와 기준을 세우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대로 내 지혜대로 내 판단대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며 세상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